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으로 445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여호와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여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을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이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으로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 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21장에 앞선 20장에서는 다윗은 요나단의 도움으로 사울의 살해 의도를 최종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 후 21장에서부터 요나단과 이별을 하고 본격적으로 도피 생활에 들어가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사울을 피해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피해야 할 대상은 나라의 정권을 쥐고 있는 왕 사울입니다. 이는 다윗에게 얼마나 좌절되는 상황입니까? 그렇지만 오늘 말씀부터 시작된 그의 도피 생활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왕보다 더 큰 왕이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가 그의 삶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해 두려움과 절망의 현실을 극복해 나가게 됩니다. 성도님들은 도피 생활을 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그와 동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전반부 1절에서 6절까지는 다윗이 놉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음식을 구하여 또 아히멜렉으로부터 진설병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후반부 7절에서 9절은 그 자리에 당시 사울의 사람이었던 도엑이 있었던 것과 또 다윗이 아히멜렉으로부터 골리앗의 칼을 받아 무장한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구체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이별을 한 후에 놉으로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 앞에 이르렀습니다. 이 놉이라고 하는 곳은 제사장들의 성읍으로서 과거 블레셋 공격을 받아서 법궤를 빼앗기고 또 실로가 파괴되자 제사장들이 이곳에 이주하여서 거주했던 곳입니다. 당시 다윗이 제사장의 성읍으로 불리는 놉으로 간 것은 앞서서 선지자의 성읍이라고 할 수 있던 라마로 피신했던 것과 연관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다윗이 선지자의 성읍이었던 라마에서 도움을 받았던 것과 그리고 이번 제사장들의 성읍에서 도움을 받는다는 사실은 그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사실을 더 구체적으로 부각하게 합니다. 도피 생활의 첫 부분에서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 이유는 이 사실을 통해서 다윗이야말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과 그 과정을 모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또 예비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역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며 그를 위해서 구원의 손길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해서 두 가지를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양식과 무기입니다. 다윗은 아무런 준비도 없이 도망쳐 왔기 때문에 상당히 허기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음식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에게는 성소에서 물려낸 진설병밖에 없었습니다. 3절과 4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다면 주리라 하는지라. 여기서 보통 떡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즉 아히멜렉의 수중에 있는 떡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거룩한 떡은 종교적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구별된, 즉 하나님께 소유된 떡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제의법에 따르면 거룩한 떡은 성소에 진설되하였다가 오직 아론과 그의 자손들, 제사장들이 정결이 확보된 거룩한 장소에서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히멜렉은 다윗과 그 일행이 굶주렸다는 사실을 간과할 수 없었죠. 그래서 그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않았다면 기꺼이 그 거룩한 떡을 내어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히멜렉이 다윗의 임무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는 못하였지만 율법에서 거룩한 제사장의 몫으로 엄격히 규정하고 있는 이 거룩한 떡, 진설병을 다윗에게 준 것은 이 아히멜렉이 율법을 형식적으로 준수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의 실천으로 율법의 근본 정신에 충실한 자였음을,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생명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이후에 마태복음 12장에서 안식일에 배가 고파 밀을 잘라 먹는 제자들을 바리새인들이 비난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언급하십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자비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사랑의 마음보다 앞선다면 그것은 주객이 전도된 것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즉 아히멜렉이 율법으로 엄격하게 규정된 거룩한 떡, 이 진설병을 다윗에게 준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이며 또 양식을 주는 것은 인간의 아히멜렉의 행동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히멜렉을 통해 다윗을 도우심으로써 여전히 당신이 다윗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계십니다. 또 아히멜렉에게 음식을 제공받은 다윗은 사울의 명령이 너무 급박하여서 자신이 무장하지도 못한 채 왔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기를 요구하죠. 아히멜렉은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칼이 보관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8절과 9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다윗은 그 무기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 칼이 좋다고 이야기한 이유는 그 칼 자체의 품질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 골리앗의 칼은 다윗이 엘라 골짜기 전투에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승리의 전리품으로 챙겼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칼은 다윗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 칼은 전쟁의 경험이 없던 어린 다윗의 다윗이 별다른 무기 없이 여호와의 이름에 힘입어 전쟁에 나가서 골리앗을 물리친 역사적 사건을 기념하는 물건이었습니다. 즉 이 칼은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물건으로 다윗이 이 칼을 다시 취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나 다윗과 동행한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동행을 상징하는 물건이 에봇 뒤에 보관되어 있다는 것은 이건 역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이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종교 예복이죠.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룩한 떡, 진설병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상징하는 것처럼 이 에봇 뒤에 있었던 이 골리앗의 칼 역시 여전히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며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다윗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자신의 장인어른이자 나라의 정권을 다스리고 있는 왕 사울에게 목숨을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다윗에게 있어서는 좌절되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그가 도피 생활을 시작하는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통해서 다윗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여전히 다윗과 함께 하심을 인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영적인 자신감과 담대함이 이 필요한 시점에서 하나님께 최고의 선물을 받게 된 것이죠. 다윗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 하나님과 오늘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입니다. 여전히 신실하시고 여전히 오늘날 다윗과 같이 좌절되는 상황에 놓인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죠. 지금 성도님들의 상황이 다윗과 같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아십니까? 제가 좋아하는 찬양 비준비하시니라는 찬양의 가사를 보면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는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주님은 상한 자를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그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셨다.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십니다. 상한 자를 고치시는 분이시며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별들의 수를 세시고 그 별들의 이름을 붙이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창조주의 하나님께서 땅을 위해서 비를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예비하셨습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우리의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은 무한한 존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온 세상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공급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말씀 1절에서 2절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았을 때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제사장 서금에서 아히멜렉을 통해서 다윗을 위해 구원의 손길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받는 다윗의 모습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 함께 1절에서 2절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놉으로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을 아무것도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보고 왜 떨었는지 나오지는 않지만 사울의 장군이자 사위인 한 사람 다윗이 부하 한 사람도 대동하지 않고 혼자 나타난 것을 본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어떠한 예감을 받은 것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마 이후 나타나는 사무엘상 22장 6절에서 23절에 나타나는 사울이 이 제사장 서금에 와서 대학살을 일으키는 사건을 예견한 반응으로 보입니다. 아히멜렉은 왜 다윗이 부하들과 같이 오지 않고 혼자 왔는가에 대한 의문점을 가집니다. 다윗은 자신이 홀로 여행하는 것은 사울에 의해 부여된 비밀 임무 수행을 위해서 혼자 왔고 부하들은 다른 곳에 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물론 그 거짓말이 남을 해하려는 의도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거짓말은 아히멜렉과 무고한 85명의 제사장이 학살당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물론 그런 끔찍한 학살을 자행한 장본인은 사울이지만 다윗의 거짓말이 아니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소한 거짓말이라고 할지라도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물론 거짓말이라고 해서 항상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여리고의 기생 라합을 들 수 있죠. 다윗이 이렇게 거짓말을 한 것은 자기가 사울로부터 쫓기고 있는 신세라는 것이 알려지면 자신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위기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이죠. 물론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있었지만 그가 제사장의 성읍에 가서 도움을 구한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나와 도움을 구하면서도 두려움에 사로잡혀 제사장에게 거짓말을 하는 모순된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성도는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정직하고 또 하나님의 방식대로 받아야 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인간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취한다면 그 결과에는 어려움이 따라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받는 우리 수표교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부터 다윗의 이 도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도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언제나 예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놉에서 아히멜렉을 통해서 먹을 양식과 무기를 얻게 되면서 다윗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은혜를 받는 그 수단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인간의 방식으로 결국 아히멜렉과 놉 성읍에 큰 아픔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듯이 우리 공급자 되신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뜻대로 구원의 손길, 은혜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함을, 하나님의 은혜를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아 언제나 좌절되는 이 현실 속에서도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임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우리의 인생의 기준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또 예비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승리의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들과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곳을 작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